구월 십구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아챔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라쿠텐 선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노리모토 타카히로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노리모토는 수비진의 난조가 그대로 패배로 이어진 바 있다. 그래도 홈 경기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큐에스 이상은 충분히 기대할 여지가 있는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소타니 상대로 사 회 초 몰아치기를 보여주면서 삼 점을 득점한 라쿠텐의 타선은 그 이후 오릭스의 불펜에게 완벽하게 막혀버렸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은 편. 즉 강속구 투수에 대한 타격이 확립되어야 한다. 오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역시 패배하고 있을 땐 정말 잘 던진다. 소프트뱅크 투수진의 호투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칼 스튜어트 주니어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세이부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스튜어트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이닝 이하 삼 실점 이상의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결국 한계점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데 원정이라는 점 역시 스튜어트의 기대치를 낮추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이토와 카와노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여전히 집중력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최근 라쿠텐 원정에서 육 연패를 당하면서 평균 득점이 일 점대라는 건 이번 경기 최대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로베르토 오수나를 쓸 수 없다. 코멘트 현재 두 팀의 경기차는 이 점 오 경기의 맞대결은 이번 이 연전이 마지막이다. 즉 라쿠텐으로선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찬스인 셈. 일단 노리모토가 선발로 나선다는 점에서 선발의 우위는 확실히 라쿠텐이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고 소프트뱅크는 라쿠텐 원정에서 최근 부진에도 너무 부진한 편이다. 그리고 원정의 스튜어트는 아무래도 신뢰가 쉽지 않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라쿠텐 승 칠 점 오 오버. 세이부 어이없는 폭투가 루징 시리즈로 이어진 세이부 라이온즈는 마츠모토 와타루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츠모토는 미묘하게 홈 경기에서 승운이 잘 따르지 않는 편. 니폰햄 상대로 금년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상성을 타는 특성상 일단 반등의 여지는 많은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일 회 말 니시노 유지 상대로 올린 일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페이스가 계속 하락 중이라는 점이 가장 큰 문제다. 특히 장타 부재가 다시 터진다는 게 고민을 안겨주는 포인트일 듯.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타카하시 코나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결국 외나무 다리가 무너진 것 같다. 니폰햄 타선의 부진이 연승 종료로 이어진 니폰햄 파이터스는 코디 폰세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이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폰세는 다시금 투구 내용이 나빠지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세이부 상대로 첫 등판인데 아무래도 돔구장에서 기복이 있다는 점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삼 회 말 터진 만남이 추세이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니폰햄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가 끊긴 상태로 원정으로 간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금년 세이부 원정에서 사 승 오 패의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결정적 이 실점을 허용한 카와노 류세이는 좌완 투수가 좌타자를 잡지 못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준 듯하다. 코멘트 전날 양팀 모두 타격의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즉, 이번 경기도 타격과 불펜 모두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황. 선발 대결에선 거의 막상막하긴 하지만 두 팀이 불펜 대결로 갈 경우 니폰햄이 마지막에 힘을 내는 케이스가 많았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니폰햄 승 육 점 오 오버. 오릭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오릭스 버팔로스는 아즈마 코헤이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 일 니폰햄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자신의 오 승 중 삼 승을 니폰햄에게서 뽑아내는 킬러의 면모를 보여준 바 있다. 홈에서 치바 롯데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번 경기도 오에서 육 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나카 마사히로를 공략하면서 모리 토모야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오릭스의 타선은 홈에서 확실한 타격감의 호조를 이어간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다. 특히 중하위 타선이 제 몫을 해준다는 점이 상승세를 부채질하는 중. 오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충분히 칭찬을 받아 마땅하다. 치바 롯데 연장 접전 끝에 신승을 거둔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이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오지마는 최근 라쿠텐 상대 투구가 조금 아쉬운 편이다. 특히 오릭스만 만나면 원정에서 무너지는 단점이 있는데 이번에 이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좌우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코나에게 막혀있다가 세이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이 점을 득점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원정의 타격 부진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이번 시리즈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할 전망이다. 금년 쿄세라돔 원정에서 이 승 칠 패로 매우 부진하다는 것도 기대치를 떨어뜨리는 부분일 듯. 그래도 불펜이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것이다.
코멘트 다시금 오릭스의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다. 그리고 아즈마의 최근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에도 치바 롯데 상대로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정도. 물론 오지마의 후반기 투구는 기대할 여지가 있긴 하지만 유독 오릭스만 만나면 쿄세라돔에서 고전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고 전날 치바 롯데는 불펜의 소모가 너무 심했다. 전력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오릭스 승 육 점 오 오버. 롯데 선발 윌커슨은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팔 피안타 오 케이 일 비비 삼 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커터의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고 등판한 구 경기에서 칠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고 삼 자책을 넘긴 적은 단 한 경기도 없다. 흐름이 좋고 오늘 상대 키움에게 낯선 선수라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 역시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키움 선발 김선기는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삼 피안타 사 케이 일 비비 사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수비 실책을 이겨내지 못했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 그래도 오 이닝 동안 피안타는 세 개밖에 되지 않았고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볼 컨트롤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이 경기 연속 만족스러운 피칭이 나왔으니 오늘 경기 역시 경쟁력 있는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코멘트 롯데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선발 박세웅의 육 이닝 이 실점 호투와 안치홍의 멀티홈런 맹활약에 힘입어 칠 사 승리를 기록했다. 키움은 지난 금요일 롯데와의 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 불펜이 무너지면서 끝내기 밀어내기를 허용 사에서 오 패배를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주중 첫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롯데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롯데 선발 윌커슨은 올 시즌 KBO 데뷔에 커터 강점과 함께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오늘 기대치가 높다. 물론 키움 선발 김선기도 최근 선발 전환 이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객관적인 경쟁력을 따져봤을 때 윌커슨을 넘어서긴 쉽지 않다. 또한 두 팀 간 최근 불펜 흐름을 봤을 때 더 견고한 모습을 보였던 쪽은 롯데였다. 직전 경기 두 팀 타선 모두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했던 만큼 오늘 경기는 마운드 경쟁력이 좀 더 좋아 보이는 롯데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롯데 승 구 점 오 언더. 두산 선발 장원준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육 피안타 삼 케이 이 비비 삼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피안타가 적지 않았고 볼넷고 두 개나 내어주었지만 위기관리 능력 등 노련함을 바탕으로 버텨내는 피칭을 달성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지난 엔씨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바도 있어 오늘 경기 버텨내는 피칭을 기대해볼 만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엔씨 선발 페디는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팔 점 일 이닝 사 피안타 구 케이 무사사구 일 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구위 강점을 앞세워 리그에서 제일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고 있는 선수.
기본적으로 큐에스 플러스 피칭을 기대할 수 있고 구위, 제구 모두 문제가 없는 만큼 오늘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코멘트 두산은 직전 기아와의 삼 연전에서 스윕승을 기록했다. 타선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선발이 고전한 경기에서도 승리를 기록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또한 최근 오 경기에서 불펜 실점이 삼 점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 역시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이다. 엔씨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팔 일 승리를 기록했다. 선발 최성영이 버텨내는 피칭을 기록하며 반등에 성공했고 불펜 경쟁력도 준수했다. 또한 타선에서 김주원이 만루 홈런을 기록하는 등 찬스를 놓치지 않았던 장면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는 엔씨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두산 선발 장원준이 직전 경기 노련한 피칭을 펼쳤고 엔씨전 성적도 좋긴 하다. 다만 엔씨 선발 페디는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선수인 만큼 오늘 경기 선발 경쟁에서 엔씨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엔씨는 삼 일간 휴식을 취했고 두산은 월요일 경기를 치르면서 휴식이 없었다. 따라서 오늘 불펜 운영, 경쟁력에서도 엔씨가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두산이 직전 기아와의 시리즈에서 좋은 타격감을 선보이긴 했지만 엔씨 타선 역시 직전 경기 타선의 집중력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엔씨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엔씨 승 팔 점 오 언더. 케이티 선발 고영표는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구 피안타 칠 케이 일 비비 이 실점을 기록했다. 앞선 이 경기에서 육 실점씩을 기록하며 고전했지만 이날 다시 볼 컨트롤 강점을 앞세워 큐에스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 내용상 반등에 성공했고 올 시즌 삼성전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바도 있어 오늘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삼십이 구를 던진 손동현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삼성 선발 황동재가 대체 선발로 나서게 되었다. 직전 일 군 등판은 두산전 사 이닝 삼 실점이었는데 당시 볼넷을 여섯 개나 내어주는 등 안정감과는 거리가 먼 모습이었다. 이후 이 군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했고 직전 기아전에서 오 이닝 무실점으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었다. 다만 이 군에서 특출난 성적은 기록하지 못했고 일 군과 이 군의 차이가 분명한 만큼 오늘 기대치가 높진 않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코멘트 케이티는 직전 한화와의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다. 일, 이 차전 마운드가 견고했고 타선의 힘도 나쁘지 않아 승리를 기록했고 어제 경기는 대체 선발 김민이 나오면서 초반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패배를 기록했다. 삼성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사에서 칠 패배를 기록했다. 선발 와이드너가 무너졌고 타선에서도 상대와의 경쟁에서 밀리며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는 케이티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삼성 선발 황동재가 올 시즌 일 군에서 경쟁력 있는 피칭을 보여주지 못했던 만큼 직전 경기 제구 반등을 만들어낸 고영표와의 경쟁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케이티가 연전을 치르면서 하루 쉰 삼성보다 체력적으로 불리한 상황은 맞다. 다만 객관적인 불펜 경쟁력을 따져봤을 때 오늘 케이티가 불펜 경쟁에서 밀릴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 또한 최근 타선의 타격감 부분에서도 케이티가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케이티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케이티 승 구 점 오 오버. 기아 선발 양현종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오 피안타 포케이 투비비 삼 실점을 기록했다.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투구수 관리가 잘 되었던 경기가 아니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래도 지난 이 군에서 재조정 이후 삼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펼쳐주는 등 고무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늘 다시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해볼 만하겠다. 을 기록한 바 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이연투 여파가 있는 김승현과 윤중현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엘지 선발 이지강이 최원태의 대체 선발로 등판하게 되었다. 시즌 초반 대체 선발로 등판했었고 최근 경기들에서는 불펜으로 등판해 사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볼 컨트롤이 나쁘지 않고 포심, 슬라이더의 힘을 잘 보여주고 있어 오늘 버텨내는 피칭을 기대해볼 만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코멘트 기아는 직전 두산과의 삼 연전에서 스윕패를 당하고 말았다. 타선이 반등하긴 했지만 마운드 경쟁력이 너무 좋지 않았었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다. 엘지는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에서 스윕승을 기록했다. 타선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고 선발 경쟁력이 좋진 않았지만 불펜의 견고함은 충분히 보여주었다는 점 역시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는 엘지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기아 선발 양현종의 피칭 기대치가 높긴 하다. 다만 엘지 선발 이지강 역시 최근 불펜으로 등판해 경쟁력 있는 피칭을 펼쳐주었고 심지어 직전 등판은 기아전 롱 릴리프 등판이기도 했었다. 또한 기아는 휴식이 없었고 엘지는 하루 휴식이 있었다. 엘지가 지난주 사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엘지가 체력적으로 완전 우세한 상황. 물론 기아 타선이 직전 두산전에서 흐름 되찾긴 했지만 엘지 역시 에스에스지와의 경기들에서 준수한 타격감을 선보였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엘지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엘지 승 십 점 오 언더. 한화 선발 김기중이 선발로 나서게 되었다. 직전 키움전 오 이닝 칠 피안타 투 케이 무사사구 이 실점을 기록했는데 제구가 나쁘지 않아 무사사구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이날 패스트볼이 맞아나가면서 일곱 개의 피안타를 허용했던 부분은 아쉬웠던 부분. 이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기대치가 높지는 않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이연투 여파가 있는 장시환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에스에스지 선발 문승원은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칠 피안타 삼 케이 일 비비 칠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전환 이후 삼 경기 연속 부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구위 강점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오늘 기대치는 높지 않다. 코멘트 한화는 직전 케이티와의 삼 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다. 전반적으로 마운드 경쟁에서 밀렸던 게 가장 아쉬웠던 부분. 그래도 직전 경기 이태양의 호투, 불펜의 견고함, 타선의 집중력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에스에스지는 직전 엘지와의 삼 연전에서 스윕패를 기록, 타선의 힘이 나쁘지 않았지만 마운드에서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삼 경기 모두 역전패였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는 에스에스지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에스에스지 선발 문승원은 최근 선발 전환 이후 전혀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긴 하다. 다만 직전 등판 이후 십 일간 휴식을 취하면서 컨디션은 나쁘지 않을 것이도 조정의 시간도 가졌을 것이다. 반면 한화 선발 김기중은 직전 등판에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패스트볼이 맞아나가는 장면이 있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 에스에스지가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에스에스지 불펜 경쟁력이 최근 좋지 않긴 하다. 다만 하루 쉰 에스에스지 불펜과 달리 일요일 더블헤더, 월요일 경기를 치른 한화인 만큼 불펜의 컨디션은 에스에스지가 더 좋을 것. 에스에스지가 최근 마운드의 부진으로 인해 흐름이 좋지 않긴 하지만 타선의 집중력만큼은 준수한 모습이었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에스에스지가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에스에스지 승 구 점 오 오버. 요코하마 마리노스. 지난 시즌 제이리그 챔피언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사상 첫 에이씨엘 우승에 도전장을 내민다. 창단 이래 최강이란 호평을 받았던 이천이십 시즌 당시 수원 삼성과의 십육 강전에서 충격패를 당했던 악몽이 아직도 생생한 상황. 이때 요코하마를 이끌던 감독이 바로 현 토트넘 감독 포스테코글루였다. 지난 시즌에도 같은 제이리그 소속 비셀 고베에게 밀려 십육 강에서 탈락하는 등 에이씨엘의 취약한 면모가 눈에 띈다. 전북을 완파하고 수원에게 패했던 전적이 말해주듯 자신들에게 맞불을 놓는 팀 상대로는 극강인 반면 거친 수비를 바탕으로 선수비 후역습으로 나오는 팀에겐 고전하는 경우가 많다는 평가. 이러한 팀 스타일 및 상성관계 등을 감안하면 인천 상대로 수월하게 첫 승을 올릴 수 있을지 의문이 남는다. 경미한 부상이 있던 에프더블유 얀, 디에프 사네토는 지난 주말 사간 도스전에 문제없이 출전한 상태이며 기존 부상자들 외에 추가 전력 누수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 주포 에프더블유 로페스를 비롯한 네 명의 브라질리언 용병들과 함께 전 한국 국가대표 엠에프 남태희가 막강 외국인 라인업을 구축할 것으로 예상된다. 공격진의 무게감이 최전성기였던 포스테코글루 감독 시절보다는 다소 떨어져 있는 모습이다. 에이씨엘 본선에서 K리그 팀 상대로는 전북, 수원과 최근 다섯 차례 맞붙어 이 승 일 무 이 패로 오 할 승률을 유지 중이다. 인천 유나이티드 베트남 복병 하이퐁과의 플레이오프에서 연장혈투 끝에 삼 일 승리를 거뒀다. 창단 이래 첫 에이씨엘 본선 진출에 성공하는 기염을 토해낸 상황. 이번 경기가 에이씨엘 본선 데뷔전이라고는 하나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들이 스쿼드 곳곳에 포진해 있는 만큼 경험 부족을 드러낼 우려감은 거의 없어 보인다. 특히 엠에프 신진호, 이명주, 디에프 오반석, 권한진 등은 타 팀에서 에이씨엘 본선을 경험했던 선수들이기도 하다. 도리어 베테랑들의 풍부한 경험 및 관록이 첫 경기부터 말을 할 여지가 많다고 봐야 할 듯. 지난 주말 제주전 교체 출전 및 결장으로 체력을 안배해둔 에프더블유 무고사, 제르소, 엠에프 신진호, 디에프 정동윤 등은 이번 경기 선발 출격이 예상되며 기존 부상자들 외에 추가 전력 누수는 미미한 것으로 전해졌다. 다른 무엇보다 인천이 오백 수비를 바탕으로 뒷공간을 지운 뒤 K리그 최강의 드리블러 제르소, 마성의 테크니션 에르난데스를 앞세워 날카로운 역습을 구사할 수 있다는 점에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적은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탈 아시아급 피니셔 에프더블유 무고사를 최전방에 앞세우고 있음은 물론이다. 그 외에도 요코하마 주포 에프더블유 로페스가 K리그 서울의 안델손이었다는 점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이 선수는 에프씨 서울에서 실패한 뒤 자꾸만 공식 인터뷰에서 J리그를 띄워주고 K리그를 평가절하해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하다. 로페스는 거친 수비에 취약하고 on the ball 욕심이 강해 뒷공간이 없으면 삼선까지 내려와 자신이 빌드업을 주도하려 하는 공격수이기 때문에 인천 수비수들이 누구보다 이 약점을 잘 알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일본 원정에서의 국제대항전은 이번 경기가 통산 처음이며 이천십구 시즌 당시에는 처녀 출전팀 경남이 가시마를 원정에서 일 영으로 잡았던 좋은 기억이 있다. 결승골의 주인공은 쿠니모토였다.
코멘트 홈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육 사 우세를 예상. 단, 오백 수비 플러스 날카로운 역습 플러스 무고사 결정력 삼박자를 갖춘 인천이 요코하마와 좋은 상성관계를 나타낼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요 근래 요코하마가 느린 템포의 점유율 축구를 반복하며 답답한 경기 내용을 시전하고 있다는 점, 주포 에프더블유 로페스가 K리그에서 실패했던 공격수라는 점, 제르소의 스피드와 에르난데스의 예측 불허 테크닉이 요코하마 수비 뒷공간에 문제를 일으킬 여지가 많다는 점 등을 종합하면 인천이 사 년 전 경남이 해냈던 것을 재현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본다. 추천 배팅 요코하마 승 삼 언더. 울산 현대 이천이십 시즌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 우승팀 울산 현대는 삼 년 만에 아시아 정상 탈환을 노린다. 지난 시즌 십칠 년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한 뒤 홍명보 감독 체제가 완벽히 본 궤도에 올라섰다는 평가. 팔월 이후 리그에서의 부진이 심화되고 있는 상태지만 지난 주말 대전과의 홈경기에서 일 점 오 군으로 싸웠음에도 투혼을 불사르던 모습은 충분히 인상적이었다. 에프더블유 주민규의 종료 직전 피케이 실축이 아니었다면 이 일로 이겼어야 할 경기이기도 했다. 주말 리그전 교체 출전 및 결장으로 체력을 안배해둔 에프더블유 아담, 엠에프 바코, 루빅손, 이동경, 이규성, 디에프 김영권, 정승현, 지케이 조현우 등은 모두 이번 에이씨엘 첫 경기 선발 출격이 유력하다는 소식. 리그에서 많은 기회를 부여받지 못해온 두 용병 엠에프 아타루, 보야니치 역시 이번 경기에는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예상된다. 올 시즌부터 다섯 명의 용병들을 동시 투입할 수 있게 된 만큼 아담, 바코, 루빅손, 보야니치, 아타루를 풀가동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에프더블유 엄원상, 디에프 설영우의 아시안 게임 차출로 인해 용병들 활용도를 높여야 하는 것이 홍명보 감독의 입장이기도 하다. 아무래도 에이씨엘에선 외인 선수들의 활약 여부가 중요한 관건으로 떠오르게 될 전망이다. 에이씨엘 본선 홈경기에선 최근 오전 삼 승 일 무 일 패로 무난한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중. 빠툼 상대로는 이천이십일 시즌 조별리그 당시 이전 전승을 거뒀던 좋은 기억이 있다. 빠툼 유나이티드 지난 시즌 에이씨엘 팔 강팀 빠툼 유나이티드는 플레이오프에서 중국의 상하이 하이강을 삼 위로 제압하고 본선 무대에 안착했다. 경기 장소가 상하이의 홈이었음은 물론 에프더블유 우레이 엠에프 오스카르가 건재한 상하이 상대로 결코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인 끝에 승전보까지 올린 상황. 올 시즌 에이씨엘에서도 다크호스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충분해 보인다. 지난 시즌 태국 리그에서 구 위로 추락하는 부진을 겪긴 했지만 에프더블유 당다, 판디, 엠에프 유엔, 베라차트, 디에프 카르도주 등 에이씨엘 팔 강 주역들 중 상당수가 잔류해 있다는 점이 눈에 띈다. 단, 백전노장 에프더블유 디오구가 말레이시아 제이디티로 떠난 상태에서 지난 시즌 에이씨엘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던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에프더블유 판디가 부상으로 이탈했다는 점은 가볍지 않은 타격으로 다가온다. 당다 역시 전성기 시절보다 노쇠한 만큼 새로 영입한 전 우즈벡 대표팀 주포 에프더블유 세르게프, 브라질 출신 용병 에프더블유 다닐로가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될 전망이다. 다닐로의 경우 수원에프씨에 잠시 몸담았던 경험이 있음을 감안하면 울산 원정에서 중책을 부여받게 될 듯. 태국 대표팀 에이스 엠에프 차나티프가 칠 년 동안의 제이리그 생활을 마치고 빠툼으로 건너왔다는 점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다. 반면 십구 세 신성 디에프 출통은 아시안게임에 차출된 상태다. 빠툼 역시 에이씨엘에선 용병 오인 쿼터를 최대 한도로 활용할 것이 유력시된다. 에프더블유 세르게프, 다닐로, 엠에프 알바레스, 디에프 카르도주, 켈리치, 스튜어트까지 총 여섯 명의 외국인 선수들을 풀가동하게 될 듯. 에이씨엘 한국 원정에선 지난 시즌 전북과의 팔 강전 당시 일 일 무승부 이후 승부차기에서 패했던 것이 유일한 전적이다. 본선에서 K리그 팀 상대로는 울산, 전북, 전남과 최근 다섯 차례 맞붙어 일 승 이 무 이 패를 기록 중이다. 코멘트 홈팀 울산 현대의 육 사 우세를 예상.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한 울산이지만 지난 주말 대전과의 홈경기에서 백업 멤버들이 보여준 투혼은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이번 에이씨엘 첫 경기에 대비하여 A매치 차출 멤버들을 전원 아껴둔 상태이기도 하다. 지난 시즌 팔 강팀 빠툼의 저력을 과소평가해선 안 되겠으나 당시보다 전력 및 기세가 다소 꺾여 있다는 평이다. 울산 원정에선 아무래도 역부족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추천 배팅 울산 현대 승 삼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가족방, 정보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